길라임 씨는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아, 이뻤나? 작년부터?
성공! 작년부터입니다. 길라임 씨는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예뻤나? 작년부터. 자, 카메라 다시 한번 보시고, 자, 현빈 씨처럼 레디 액션!
길라임 너무 많은데. 길라임 씨는
아, 제발!
어우, 몇 살부터 이렇게 이뻤나?
엉덩이가 더 멋있어. <laughs> 여기. 여기.
작년부터?
길라임 씨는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이뻤나? 작년부터?
오늘은 좀 시원해요.
무슨 맛인지 알려주세요.
시원해요.
어.
어?
입에 안 맞으시는 거 아니에요?
판나코타는 몇 살 때부터 이렇게 맛있었나?
어.
지금부터. 너무 맛있다.
어. 어.
완전 파김치 싹 날라갔어.
아직 안 날라갔나 본데.
아직 안 날라갔나 봐.
날라갔네.
아직 안 날라갔나 봐.
하나 다 먹어야 돼.
어떤 느낌이 어떤 느낌?
그냥 극한으로 달려서 막 단맛을 막 찍어내는 그런 맛이 아닙니다.
맹목적인 단맛이 아니구나.
완전 그냥 입안에 막 기분 좋아지는 단맛.
아.
네.
귀여워. 어, 근데 이거 문제 진짜 어렵다.
큐.
다음 문제.